안녕하세요. 천화신당 국사대신 무당 하림입니다. 이번에는 서른두 살 무진생 용띠생들 이제 봐드릴 텐데, 우리 용띠생들이 희한하게 서른 지금 두 살 이제 기해년에 되신 분들이 이, 삼 년 되게 고, 고생하셨거든. 삼재 아닌 삼재처럼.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유튜브나 이렇게 여러 선생님들이 용띠들이 올해 안 좋다 하니까 이제 진짜 안 좋은가벼 하고 이제 조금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세요. 그래서 서른두 살 무진생 분들, 저도 이제 저희 이제 신도분들이 서른둘 되시고 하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근데 이분들이 뭐에 힘들었었냐면 무술년에 인간구설 때문에 의-, 조금 힘드셨어. 사람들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에 관재도 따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작은 사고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크게 부풀려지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막 무술년 그 전에부터 계속 끌고 왔던 거를 지금 기해년에는 좀 정리를 조금 하실 텐데, 무술년 때 너무 힘들었었고 하반기는 더 힘들었었고 상반기는 더 힘들었었고, 그래서 방황하신 분들이 서른하나에 많으세요. 근데 금전적으로는 그렇게 큰 손해 난, 손해는 없었다 하더라도 무술년에 불명하게 내가 마음고생, 그 다음에 앉은 자리 난 자리가 편치 않았다 하신 건 분명하시거든요. 근데 기해년에는 자 정리를 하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서른하나에 결혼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직업 변동이 있으신 분들 분명히 뚜렷하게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어떤 문제점이 돌출돼서 이거를 정리하는 하반기에 해가 되셨다라고 하면, 무술년에 기해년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거를 마지막 털어야 돼. 내가 큰 욕심을 버리면 안 된다는 거거든. 내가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를 마시고 내가 정리를 조금 막 해가면서 지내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돈 쪽으로는 크게 따르지는 않아요. 기해년에. 그래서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금전적인 욕심을 무리하게 부려버리면 내가 더 힘들어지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서른두 살 되신 분들이, 어, 무진생 분들이 기해년에 돈 쪽으로 조금 고민을 좀 많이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어? 좀, 그러니까 내가 활동은 하고 있고 직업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약간 주춤하다는 얘기야. 어? 물론 이제 월급 생활을 하고 있으신 분도 나간다? 돈이 희한하게 기해년에는 내가 쓰는 해예요. 그래서 내가 돈 버는 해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고 그 업무를 하고 있으시다면 그거에 좀 충실하셨으면 좋겠고, 인간구설은 내가 정리해가는 한 해래. 예? 깨달아가는 거. 그래서 이제, 어, 나쁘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힘, 힘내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